자, 오늘은 엔비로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거예요. 그래서 보시면 십삼 엔비랑 삼 엔비랑 일 대일로 섞으면 몇 레벨이 될까? 십삼 엔비랑 일 엔비를 섞으면 몇 레벨의 엔비가 나올까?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그 섞은 거랑 오 레벨과 구 레벨의 엔비로 명도 비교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따라오세요. 자, 이제 삼십 분이 지나서 한번 헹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테스트를 했는데 보통 십삼 레벨이랑 일 레벨이랑 이론상으로는 두 개 반반 넣었잖아요. 십사 레벨에 나누기 이를 하면 칠 레벨이 나와야 되는데 거의 한 이 레벨 정도 느낌으로 염색이 나왔고요. 얘도 십삼이랑 삼 레벨이랑 반반 섞어서 염색했잖아요. 합쳐서 십육 레벨에 나누기 이를 하면은 한 팔 레벨 정도의 염색이 이론상으로는 나와야 되는데 거의 아니죠. 삼 레벨에 가깝게 염색이 됐죠. 얘는 일반 버진머리 느낌 염색이고 얘는 약간 블루빛이 더 많이 들어가서 좀 더 어둡게 염색이 됐어요. 그리고 구엔비 단독으로 염색을 했는데, 아, 구엔비는 단독으로 했는데도 이쁘네요. 어, 베이지 컬러인데 어, 구엔비 이쁠 것 같아요. 만약에 한 십칠, 십팔 레벨 베이스에서 구엔비로 단독으로 염색을 하면 오렌지빛 염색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만약에 애쉬 계열의 베이지로 염색을 할 거면 청보라를 일, 이 그램 정도 넣어주면은 이쁜 애쉬 베이지 염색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오엔비, 저 보세요. 이론상으로는 얘가 한 팔 레벨 정도 나와야 되는데 오 레벨이랑 비교를 했었을 때 많이 어둡죠. 삼 레벨이랑 일 레벨은 생각보다 더 어둡다. 거의 한 다섯 배는 더 어두운 것 같아요. 한 오 레벨에 비해서.